저는 구독자 천 명 모으는 법, 오천 명 모으는 법 이런 건 잘 몰라요. 너무 쉬웠으니까 뭐 이렇게까지 꼭 할 필요가 있었나 싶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 좀 비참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에 채널을 오픈한 지 삼 년 만에 드디어 구독자 만 명을 돌파하게 됐습니다. 사실 시간이 좀 지났죠. 커뮤니티 탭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긴 했었는데 이렇게 영상으로도 꼭 한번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일만 사백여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와, 나는 언제 구독자 만 명 넘어보나, 그날이 오긴 오는 건가, 그냥 유튜브 접어야 되나, 막 이런 생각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날이 오긴 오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 일만 명 이벤트로 제가 Q 앤 에이를 좀 진행해 보려고 제가 질문들을 좀 받아봤는데요. 아... 자, Q 앤 에이는 다음 기회에 진행을 하기로 하고, 아, 대신 뭘 할까 하다가 제가 구독자 만 명이 되기까지 제가 겪었던 경험들과 제가 했던 노력들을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제 채널의 특수성인데요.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 채널의 시작은 바이럴이었습니다. 별다른 목적 없이 올렸던 테트리스 수박 영상이 대박을 치면서 자연스럽게 유튜버 활동이 시작된 거죠. 채널의 방향도 딱히 없었고 채널을 키우고 싶은 마음도 없는 상태에서 처음 올린 영상이 대박을 치니까 초반에 구독자는 정말 쉽게 모였습니다. 거의 칠천 명까지는 금방 찍었어요. 막 하루에 수백 명씩 구독자가 늘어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거 뭐 만 명, 뭐 내일 모레면 만 명 되겠네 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바이럴 거품이 곧 빠지기 시작했고 칠, 팔천 명대에서 대략 이 년 정도 정체기를 겪었는데 이때가 정말 지치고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뭐 이 얘기는 나중에 또 하기로 하고요. 아무튼 유튜브를 제가 바이럴 수저를 물고 시작했기 때문에 저는 구독자 천 명 모으는 법, 오천 명 모으는 법 이런 건 잘 몰라요. 너무 쉬웠으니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대략 팔천 명대에서 만 명에 이르기까지 제가 겪은 내용들이고 일반적으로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로 영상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크로마키로 배경도 바꾸고 오프닝과 쿠키 영상도 집어넣고 뭐 이런 노력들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인데 제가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건 멘트의 템포를 높이는 거였어요. 말 자체를 빠르게 하는 것도 필요했지만 영상 제작 환경 자체의 변화도 좀 필요했습니다. 예전엔 대본 없이 실시간으로 리뷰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말의 템포를 높이기 위해서 무조건 대본을 미리 써놓고 나레이션 하는 방식으로 바꿨어요. 컷 편집에서 흐름을 끊을 것 같은 요소들도 다 쳐냈어요. 심지어 말을 시작할 때 이 들숨도 다 드러냈기 때문에 약간 영상이 정신없다고 느껴질 때도 있었지만 덕분에 영상의 길이는 짧아졌고 대부분은 이 템포감을 좋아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했던 일은 제 자신을 제 채널에서 지우는 일이었어요. 저는 여행 브이로그를 한동안 올렸었는데요. 조회수는 기대에 크게 못 미쳤어요. 물론 당시에 여행 유튜버들이 포화 상태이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브이로그에서 보여지는 제 모습이나 제 일상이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다는 거, 다시 말해서 제 자신이란 캐릭터가 그렇게 상품성이 높지 않다는 걸 인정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브이로그라는 장르를 과감히 포기하고 여행 장비, 특히 카메라에 초점을 맞췄어요. 그렇게 바이럴로 시작한 제 채널은 일상 브이로그, 여행 브이로그, 여행 장비, 여행 카메라, 액션캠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리뷰 영상을 만들 때도 셀프 촬영은 줄이고 최대한 나레이션과 B롤의 비중을 높였어요. 그리고 메인이 되는 이미지 컷을 영상 초반에 배치하고 토크 장면을 후반부로 배치해서 최대한 초반 이탈을 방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사람들은 제 얼굴이나 제 일상보다 장비에 대한 정보를 더 좋아했고 브이로그나 시네마틱 영상들보다는 리뷰 컨텐츠들의 조회수가 훨씬 더 잘 나왔습니다. 나를 지우는 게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비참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유튜브 영상도 팔아야 되는 상품이라고 본다면 상품 자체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어쩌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식당 갈 때 그 식당 사장님 얼굴 보고 가는 거 아니잖아요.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 바로 채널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겁니다. 이건 유튜브 알고리즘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우리가 유튜브 알고리즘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몇 가지 단서들을 통해서 이 알고리즘을 유추해 볼 수는 있어요. 내가 어떤 영상을 보고 나면 그 영상과 관련된 영상들이 추천 영상에 뜨는 걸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가끔은 내가 구독하는 어떤 채널의 다른 구독자가 시청했던 영상이라고 뜨는 경우를 보신 적이 아마 있을 겁니다. 이걸 통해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건 유튜브는 나와 같은 관심사와 성향을 가진 유저들에게 내 영상을 추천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채널이 어떤 채널인지를 명확히 하고 그와 비슷한 성향의 구독자를 모아야 내 영상들이 남들에게 노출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다시 말해서 채널을 일종의 커뮤니티처럼 운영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전 일단 영상 카테고리를 통일하기로 했어요. 당시에 제 채널은 여행 브이로그와 액션캠 리뷰를 병행하고 있었는데 여행 브이로그를 과감히 버리고 액션캠 리뷰와 정보 제공에만 집중했어요. 당시에 최근 영상들 중에서 장비와 관련 없는 여행 영상들을 다 비공개로 처리했어요. 그리고 액션캠 관련 영상만 최신 리스트에 노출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구독 채널들을 정리했습니다. 뭐 아이티, 카메라, 영상 제작 이런 관련된 채널만 남기고 다른 성격의 채널 구독을 취소했습니다. 그리고 액션캠이나 영상 제작에 관련된 것들만 검색하고 보려고 노력했어요. 요즘엔 또 자동 재생이 많이 되잖아요. 어쩌다가 다른 성격의 영상들이 자동 재생된 경우엔 시청 검색 기록에 들어가서 기록을 삭제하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또 영화, 음식, 뭐 가짜 사나이 이런 거 다 봐야 되잖아요. 다른 종류의 영상들은 놀고 있는 제 서브 채널에 들어가서 구독하고 시청을 했어요. 유튜브에 내 채널은 액션캠 스마트폰 관련 채널이고 나는 카메라나 영상 제작에 관련된 컨텐츠만 보는 사람이다 라는 걸 확실하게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근데 사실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뭐 이렇게까지 꼭 할 필요가 있었나 싶기도 해요.
서브 채널에서 봤던 영상인데 이 메인 채널에도 그 관련 영상이 뜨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뭐 그런 걸로 봐서는 이 알고리즘이 채널별로 작동하는 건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뭐 하지만 이런 노력들이 빛을 받는지 어쨌는지 한 팔천 명, 구천 명대에서 정체돼 있던 구독자 수가 올 하반기 들면서 좀 올라가면서 결국 만 명을 찍게 됐어요. 물론 올 하반기에 이 액션캠 신제품들이 막 쏟아져 나오면서 그 리뷰 컨텐츠들이 관심을 받은 것도 뭐 시기적으로 잘 맞아 떨어졌지만, 저는 아까 말했던 그 채널 정체성 확립을 위해서 노력했던 게 어느 정도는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요약하면 영상 퀄리티 높이기, 나를 지우기, 채널의 정체성 확립, 이 세 가지가 제가 구독자 일만 명을 위해서 했던 노력들인데요. 사실 그 전에는 구독자 만 명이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내 맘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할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지금은 생각이 바뀌었어요. 저는 앞으로 저 자신을 좀 더 지울 거고, 아, 뭐 지, 지금은 말고요. 앞에 말씀드린 노력들을 더 해나갈 생각입니다. 하지만 채널의 소재는 좀 더 확장시켜 나가려고 해요. 사실 제 채널의 한계가 좀 있습니다. 지금 같은 코시국에 이 카메라라는 컨텐츠가 그렇게 대중적인 컨텐츠가 아니라는 점, 그 중에 액션캠은 좀 더 마이너하겠죠. 그래서 스마트폰 촬영에 관한 것도 같이 다루려고 하는데 이것도 이미 레드오션이거든요. 그래서 채널의 방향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뭐가 됐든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것들로 조금씩 조금씩 변화해 나갈 생각입니다. 뭐 지금처럼 유튜브 팁도 종종 올리려고 하고요. 영상 포맷이 좀 바뀔 수도 있고 또 채널 이름도 좀 바뀔 수도 있는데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구독자 만 명이 되면 엄청나게 좋을 줄 알았는데 또 막상 일만을 딱 채우고 보니까 뭐 그냥 담담하고 그렇더라고요. 아, 영상 뭐 만들까, 다음에 뭐 올리지 고민해야 되는 건 똑같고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오히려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도 들고 또 더 부담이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새해에도 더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일 년 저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올 한 해 특히 코로나 때문에 고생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와 같은 관심사와 성향을 가진 구독자들에게, 유저들에게, 나와 같은 구독자와 성향을 가진 유저들에게, 나와 같은 관심사와 성향을 가진 유저들에게.